자, 친애하는 예, 광진구 국민 여러분들, 자, 서울시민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지금 예, 국가 바로 지금 멸망 상태입니다. 뭐 다들 지금 아시죠? 지금 출산율 영 점 칠오입니다. 노인밖에 지금 없습니다. 한마디로 점점 예, 아이들과 지금 사라집니다. 그 이유로 아시죠? 다들 교육이 합니다. 다들 나홀로 산다, 나홀로 죽겠답니다. 다들 저것이 아시죠? 다들 결국 이런 교육의 힘들고 교육은 대부분 다 실패하가 싫어서 자, 다들 결혼하지 않습니다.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공사공 세대 지금 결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들 그 이유 아시죠? 이런 지금 지독한 예, 끔찍한 교육 경쟁 때문에 다들 포기했습니다. 다들 인서울대학 가야지 대부분 실패합니다. 한마디로 다들 예, 그 따라서 결국은 교육의 실패자, 예, 자, 낙오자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결혼 지금 대부분 다 못, 안 하고 있습니다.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공사공 세대 지금 예, 대부분 다 나홀로 살다가 나홀로 죽겠다. 여러분 지금 큰일 났습니다. 대한민국 지금 멸망 중입니다. 한마디로 다 아시죠? 자, 결혼 어디다? 교육, 직업, 결혼 구조 책임진다. 자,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차기 포스트 윤석열, 자, 대통령 후보 안재호 여러분들 국가를 다시 한번 부활시킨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딴 거 없습니다. 오직입니다. 오직 교육 구조 개혁으로 여러분들 국가 다시 부활시키고 가정, 결혼, 출산 다시 한번 부활시킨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차기 대통령 포스트 윤석열입니다. 한마디로 그 다음 대통령 바로 접니다. 딴 사람 못합니다. 한마디로 제가 뭐 좋아서가 아니라 지금 못합니다. 국가에서도 지금 포기했습니다. 한마디로 자, 정부도 지금 속수무책입니다. 국가 망하는 꼴을 여러분들 지금 예, 볼 수가 없어 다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국가 망합니다. 가정 지금 소멸되고 지방 소멸됩니다. 아시죠? 지금 지방 소멸, 국가 소멸, 가정 소멸, 결혼 포기, 출산 포기, 양육 포기입니다. 한마디로 자, 지금 끔찍한 교육 공포, 교육 실패자들 대부분 다 지금 실패합니다. 한마디로 따라서 젊은 사람들이 자, 애기가 싫어서가 아니고 자식이 다시 한번 이런 끔찍한 교육 공포와 교육 실패를 맛보니 차라리 낫지 않겠다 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결혼하지 못하는 이유가 결코 자식이 싫어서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자, 그게 아니고 자식이 이런 끔찍한 이 대한민국 경쟁 교육을 뚫지 못하고 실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낳지 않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결혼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코 결혼이 싫어서가 아닙니다. 아, 아시죠? 자, 결코 가정이 싫어서 자식이 싫어서 아는 것이 아니고 자, 자식이 다시 한번 이런 끔찍한 교육의 공포, 입시 공부의 이런 힘든 것들, 불안, 그리고 결국 대부분 실패한다는 이런 사실 때문에 여러분들 자, 결혼 포기, 가정 포기, 출산 포기, 나홀로 산답니다. 한마디로 자, 나홀로 죽겠답니다. 여러분 아시죠? 자, 바로 이것이 여러분들 대한민국을 망치는 근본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결코 젊은 사람들이 결혼이 싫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죠? 자식이 싫은 것이 아니고 자식이 당한 이런 끔찍한 지금 예, 교육 실패 때문에 지금 예, 다들 결혼 포기, 출산 포기입니다. 돈이 엄청 듭니다. 한마디로. 자, 돈도 많이 들 뿐만 아니라 문제는 입니다. 대부분 다 실패합니다. 대부분 다 인서울대학 가야지 다들 실패합니다. 못 갑니다. 아마 대부분 다 지방대학 가야 됩니다. 이런 지금 교육 실패, 진학 실패 때문에 결국은 예, 결혼 포기, 출산 포기, 가정 포기, 나홀로 산다, 나홀로 죽겠다로 지금 여러분들 국가 지금 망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자, 저를 다시 한번 교육, 자, 가정, 결혼 부활시킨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아시죠? 감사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아침에 시끄러워서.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